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긴 어딘가요?
네, 여기는 경기 광주 오포 신현리였습니다.
신현리요.
네.
분당에서 제일 가깝다는 그 신현리.
예, 그 신현리 맞습니다.
네.
어, 이번 현장은요, 어, 전체가 다 이렇게 그 빌라 같은 게 같이 혼재되어 있지 않고요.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위주로 마을이 예쁘게 조성된 곳입니다.
신현리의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마을에 오신 거네요.
네.
네.
어, 이번 현장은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네 개. 한 동에 네 세대가 붙어 있는 수직형 타운하우스고요. 어, 남아있는 세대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수직형 타운하우스 중에서 지금 두 세대가 남아있는 거라고요?
네, 보시면 어, 입구 쪽에서 그 지하 주차장이 있고요.
네.
바깥에서 이제 현관으로 들어가는 구조고요. 외장재는 뭐 밖에 라임스톤이라는 소재로 외장재가 어, 마감돼 있어서요. 시간이 지나도 변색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자, 네, 진가 변함 없는 <laughs> 변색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현장입니다.
오래될수록 진가를 발휘한다는 그, 네. 네.
어, 지하 주차장이 있어요. 리모컨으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앞에 트럭이 딱 가리고 있네요.
음. 예.
자리는 한 대 자리.
한 대까지 있고요. 여기 이제 주차장 안쪽으로 공간이 좀 남아 있어요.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아,
예.
참, 자리가 꽤 넓네요. 이렇게 보니까.
넓네요. 예. 오토바이 같은 거는 충분히 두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셔터를 열어놓고 하면 두 대까지는 될 수 있겠네요.
그쵸? 다시 닫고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입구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어요. 신발장이 뭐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요. 두 칸짜리 있고 옆에 서브장까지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안쪽에 좀 뭔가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아, 깨알같이 수납할 수 있게.
<laughs> 네. 그리고 또 벽, 벽면이 대리석으로 마감돼 있어요. 대리석 타일로 마감 시공되어 있고요.
아, 여기 벽면 전체가 다 대리석이네요.
네, 일 층으로 올라와 보시죠. 네. 중문을 열 수 있고요. 이렇게 중문이 있고요. 들어와 보시면 입구가 주방 있고 앞쪽으로 거실까지 이렇게 조성되어 있고요.
어, 수직형 타운하우스 중에서는 꽤 그래도 크기가 좀 괜찮은,
네, 거실이 굉장히 넓은 편에 속하네요. 앞에도 아트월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대리석을 건축주분이 많이 좋아하시는가 봐요.
그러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가장 또 선호하시죠. 요 자, 대리석 자재를.
네, 비싼데.
<laughs> 창이 지금 약간 남서향의 햇살이 잘 들어오네요. 오후, 오후 시간이다 보니까 햇살이 이렇게 잘 들어오고 있고요. 음, 거실 크기가 굉장히 사이즈가 좋아요. 육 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에어컨 휘센 제품으로 천정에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방이 이렇게 있는 구조고요. 주방 보시기 전에 <laughs> 주방을 볼까요? <laughs> 주방 보시기 전에 거실, 네, 편한 대로 하겠습니다.
편하신 대로 하십시오.
자, 이쪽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
네, 저는 사실은 주방보다 이 거실에서 보니까 바로 이게 보이니, 테라스가 바로 보이니까 좀 테라스부터 가고 싶은 본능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 네, 바로 나갈 수 있는, 네, 그렇죠. 테라스가 매우 좋아요. 앞쪽에는 이제 데크가 있고요. 데크가 깔려 있고 정원까지, 잔디 정원이 이렇게 있네요. 잔디 정원이 있고, 아, 이 집의 굉장히 큰 장점이 그 앞집이 새로 건축을 하지 않는 이상 그대로 앞집에 그 마당이 앞집 마당. 그래서 이 조망권이 변하지 않는 장점이 있어요.
이 나무가 되게 비싼 나무인데, 네, 네,
예. 남의 집 나무인데 우리 집 나무 같죠? <laughs> 예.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잔디 마당이 꽤 크게 있고요. 옆에도 측면에도 이렇게 빈 공간이 또 있어요. 뭐 실외기 나 있기도 한데 뭐 창고 같은 거 이동 창고 갖다 놓고 쓰시면 충분히 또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보입니다.
네,
예, 도시가스 아니고 엘피지네요. <laughs> 예.
네.
이렇게 마당 정원이 잘 나와 있고, 그쵸?
요 파라솔은 주는 건가요?
굳이 가져가실 것 같지는 않은데요.
네, 그럼 제가 가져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닦아서 잘 쓰는 걸로. 아, 그러실래요? 그래서 조망권이 좋은 마당 테라스 보셨고요.
네, 지금 마당 한 번만 제가 둘러보고,
네.
데크와 마, 마당이 같이 있으니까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마당만 있는 것보다도.
그쵸. 네. 다음은 주방 보실게요.
네.
주방이 기역자 주방이네요. 기역자 주방이고요. 어, 이렇게 상판에는 인조 대리석 아니고 천연 대리석이 시공돼 있어요.
이게 칸스톤인가요?
칸스톤인지는 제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천연 대리석 맞는 것 같아요.
아, 칸스톤 맞는 것 같아요. 만져보니까. 네.
네. 여기 대신에 이제 천연 제품이다 보니까 이런 마감선이 조금 이렇게 드러나요. 근데 요거 화이트 마감선은 좀 마무리를 검정색 실리콘 같은 걸 살짝 쏘면 훨씬 더 마감이 좋게 나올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저럴 때 이제 검정색 네임펜으로 칠만 해도 훨씬 깔끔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기역자 주방에 한샘 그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후드도 한샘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싱크대가 한샘 거 맞네요. 싱크대 한샘.
네.
어, 천정 인테리어는 이렇게 자작나무를 또 잘 보이지 않는 공간에 자작나무를 좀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이제 전자레인지하고 밥통까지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 식탁을 그냥 별도로 안 두시고 요거를 그냥 식탁 그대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데워 먹을 수 있게 이것도 있네요.
네, 여기서 이제 그 보글보글 된장찌개 끓여서 <laughs> 가족들과 함께 식사하실 수 있게 냉장고 자리 이쪽에 한 대 놓으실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사이즈가 뭐 그렇게 크진 않아요. 세탁기 딱 놓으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세탁기 상하부 놓으시면 위에다 건조기 놓으면 창문은 좀 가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세탁기 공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제가 한번 내부를 보고, 네.
보시겠습니다. 예. 아, 또 이, 네, 이 집이 좀 특색이 있는 게요.
봤습니다.
일반 수직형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좀 바닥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방을 좀 못 넣는데요. 작은 방이 있어요.
방도 있나요?
작은 방이, 네. 싱글 침대는 일단 들어가는 사이즈네요. 그래서 가족실로 뭐 이렇게 가족 누구 방으로 쓰기는 좀 작아 보이는데 어쨌거나 일 층에 방이 있는 게 어떤 형태로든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아, 불을 안 켰네요. <laughs> 불을 켜고 보면은 이쪽 방에 이 그 같이 쓰실 수 있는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어,
네, 샤워 할 수, 하기에는 좀 부족한데, 어, 세면대가 할 수는 있죠.
할 수는 있겠네요.
네, 네.
네. 제가, 저가 들어가도 할 수는 있습니다.
네.
저 이런 데서 잘 씻어봤거든요.
좁은 데서.
네.
<laughs> 네.
요렇게 그 거실, 주방, 그리고 마당 테라스, 작은 방, 욕실까지 있는 일 층을 다 살펴보았고요. 다음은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네. 일 층에 방에 화장실까지 있고 괜찮네요. 크기가.
괜찮죠? 네, 사이즈 괜찮아요.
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전망이 좋았어요.
맞아요. 네, 남향 햇살이 가득한 <laughs> 눈부신 집.
네. 눈부시는 집.
네. 아, 이 층 공간은 방이 세 개가 있어요. 방 하나씩 하나씩 안내해 드릴게요.
네.
따라와 보시면
아, 눈부십니다, 지금.
예, 눈부신 햇살 가득.
네.
제가 눈부신 게 아니라 햇살이 눈부신 걸로.
네. 아, 오늘 정 플래너님도 눈 부시게 아주.
<laughs> 네. <laughs> 아유, 저렇게 영혼에 없는 말씀을 이렇게 하세요. 그 전면 가득 큰 통창이 있어서요. 안방이 뭐 정말 막힘없는 조망권을 다 감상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고요. 방 사이즈도 굉장히 좋네요. 침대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여기가 안방인가요?
예, 안방입니다.
어, 되게 크네요, 크기가.
그리고 네, 안방이고 문을 이렇게 닫으면 안쪽에 이제 욕실이 있어요.
아, 저는 욕실이 안 보여서 안방인지 물어본 거였거든요.
네, <laughs> 네, 안쪽에 욕실이 있는데요.
근데 욕실이 역시 있군요.
아, 욕실 보시기 전에 이제 붙박이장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네.
사이즈로 보면은 한 열한 자 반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티비 놓으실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네.
안방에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건 안 보여주셔도 될 것 같고, 다음에 이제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천연 제품 대리석 시공되어 있고요. 수전이랑 오, 그리고 비데 한샘 제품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요런 부속품들이 인테리어 부속품이 한샘 제품으로 굉장히 이건 좀 고가로 보이네요. 그리고
샤워 부스 있고요.
예, 샤워 부스 여기 밑에 자갈무늬 타일을 시공해 두셨어요.
아, 보통 발바닥 간지러우신 분들 저기다 이제 많이 긁으시잖아요.
자갈, 자갈 느낌이 좀 나요. <laughs> 그래서 각질 제거 여기서 하시면 <laughs> 그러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샤워기 따로 있어요. 한세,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샤워기, 그리고 파티션 이렇게 완전히 닫을 수 있는 구조고요.
네. 네. 안방은 이렇게 보시고, 저 전망 한 번만 제가.
네, 햇살이 눈이 부셔가지고 제가 얼른 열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좀 편집이 필요하겠네요. <laughs> 전망의, 안방 전망이 이렇게. 와우, 멋지다. 네.
아, 정말.
역광이라서 좀 어둡게 보일 것 같아요.
아, 너무 눈이 부신데 진짜.
네.
요 밑에가 우리 집 마당인 거고요.
여기가 이제 변함없는 조망권. 눈이 부십니다, 정말로.
다음은 이 층에 있는 안방 보신 거고요. 다음에 이제 작은 방 보겠습니다. 이 층에 총 방이 세 개가 있는데요. 안방 외에 나머지 두 개 방은 재밌어요. 따라와 보시겠습니까? 네. 어, 작지만 사실 사이즈는 괜찮아요. 그 가족 목성원 어떤 분이 쓰셔도 충분한 사이즈. 여기는 침대를 이렇게 퀸 사이즈를 놨는데 보통 이제 싱글 침대나 이렇게 놓으시면 나머지 공간도 충분하고요. 뭐, 또 재밌는 게 이것도 방이 여기서 이제 작은 방에서 이어지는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아,
네, 미닫이 문이 이렇게 있어서 여시면, 네, 이어진 멀티룸인데요. 이 공간은 조방을 쓰시는 분이 같이 뭐 드레스룸을 활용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자녀분이 뭐 두 자녀가 있다고 하시면 여기도 방으로 충분히 쓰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네.
그래서 요거를 열고 쓰실 수도 있고 닫고 쓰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거실 쪽으로 다시 문이 더 나와 있습니다. 방 두 개가 연결되어 있어요. 중간에 중문이 있어서.
아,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해도 좋고, 가족 구성원들이 좀 많으시면 방으로 쓰셔도 좋고.
네. 네. 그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층엔 총 방이 세 개 있는 큰 방 좀 두 개 있고요.
네.
작은 방, 그 미닫이로 연결되어 있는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다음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휘리릭?
휘리릭? <laughs>
집이 전체적으로 층고가 되게 높은 것 같아요.
그쵸?
네.
근데 삼 층은, 삼 층은 정확하게는 다락방입니다. 이 면적이, 예, 면적이 전용 면적 그 이십오 점 칠 평 미만으로 짓다 보니까 여기를 온층, 온전한 층으로 하게 되면은 그 국민주택 규모를 넘어가요.
아,
그래서 삼 층 공간을 이렇게 다락방으로, 서비스 공간으로 만들었네요.
네. 만들었지만,
네. <laughs> 높이요?
제가 이제 제 키가 백팔십사인데 제가 서도 머리가 닿지 않고요.
응. 예. 예, 과장님 위로 한 이십 센티미터 더 있는 것 같아요.
네.
대신 이제 이쪽에 주로 사용하는 공간은 고를 좀 높게 활용해서 쓰실 수 있고요.
네. 제가 지금 허리를 숙이지 않았고요.
예, 이쪽을 공간을 확 죽였어요. 그래서 법적으로 평균 가중치 이내에 들어오게, 예, 공간이 다락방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저쪽은 이제 수납을 하시든지 뭐 활용은
어, 여기 사실 침실로 쓰셔도 충분한 게요. 매트리스 같은 거 밑으로 넣으시면 침실 공간으로 쓰시고 이쪽에 장이라든가 내지는 책상 같은 거 놓고 쓰시면 가족실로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알차게 활용할 수 있겠네요.
네, 다음은요.
그러면
최상층에 너무 멋진 테라스.
여기도 전망은 말할 것도 없이 좋겠네요.
엄청 좋은데요? <laughs> 네. 제가 이렇게 원래 좀 뻥 뚫리는 곳을 좋아해요.
네.
<laughs> 네.
테라스 크기도 바베큐 파티 해도 되는
네. 테라스 크기도 예, 약, 어, 한 일곱 평에서 여덟 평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테라스 크기가 그렇고요. 가로로 삼 미터 이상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쪽 길이가 한 육, 칠 미터, 육 미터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전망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경기 광주 오포읍 신현리에 예, 조망권이 쭉 나와 있네요.
여기가 이제 평수가 어떻게 되나요?
평수가 사십오 평이에요. 일, 이, 삼 층 합해서 사십오 평이고요.
아, 네.
일 층 같은 경우는 열일곱 평으로 알고 있어요. 열일곱 평이고 일, 이, 삼 층 모두 포함해서 사십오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아, 사십오 평에,
네, 분양가는 아, 사억이에요. 그 여기 마당이 좀 큰 사이드에 있는 집은 사억이고요. 옆쪽에 마당이 조금 더 협소한 집은 삼억 구천. 네.
아, 알겠습니다.
사억 미만에서 요 정도 그 수직형 타운하우스, 그것도 오포 신현리에서 만나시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가성비 매우 좋은 현장으로 오늘 이렇게 안내해 드렸습니다.
네, 오늘 영상 찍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유튜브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